공무원 집합. 자, 그럼 지금부터 공무원 정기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그런 게 있었어요?
와.
제1회 공무원 정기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좋았다.
잠깐만, 정기회의가 아니라 그
와. 닥치고 박수 쳐 이 새끼들아.
자, 첫 번째 안건은 우리가 만난 지 얼마 안 된 굴복자님 있지.
예.
음,
그분을 공무원으로 채용하는 거에 대한 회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차피 사람 없잖아. 늘어나면 좋지.
그렇지? 저는 찬성.
찬성.
그래서
아니 <laughs>
만장일치로. 한 명 없긴 하지만 만장일치로.
그니까 <laughs> 괜찮냐고 그거.
어차피 과반수잖아.
아, 근데 찬성이어도 면접은 볼 거임.
찬성.
아, 그건 당연하지.
자, 그럼 두 번째 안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슬슬 바다세븐의 채널이 커지고 있어요. 네,
와.
세상에 거기
원하지 않았던 결말이긴 하지만 이거 말고 장래에 남은 길이 없기 때문에 이걸로 먹고 살려고 합니다.
어?
씨발. 너무 슬프다.
그렇게까지 가는 거야?
그게 굉장히 절망적인 소리 아니야?
내가 배부르게 먹고 살려면은 남창을 하든가 유튜버를 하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될 것 같아.
어?
유튜버가 더 낫지 않을까?
그럼 남창 유튜버를 하면 돈을 더 잘 벌지 않을까?
씨발.
내가 지금까지 유튜브에서 한 번도 하지 않았던 구독 국어를 하려고 한다.
어?
꽤 큰 결정이구만.
오.
근데 그냥 무지성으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렇게는 안 할 거야. 공약을 걸려고 해. 구독자 1만 명이 되면 뭘 하겠다 하고 그 공약이 뭐가 있을까 함께 생각을 해보자.
공무원 한 명 잡고 찾아가서 맨키싱하기?
네가 당첨되면 어쩌려고 그러니?
잠수 타야지 뭐.
<laughs> 아이 씨발년.
<laughs>
자, 그럼 줄타기 아이디어 있어?
아, 저 형이 뭘 해야 될까.
언젠가?
디스코드를 오픈! <laughs>
아,
<laughs>
봉.
아니면은 솔로로 뭐 어디 클리어하기라든지.
솔로 무겸 1점.
그니까 쫄등대 하든지.
솔등대는 미쳤나 씨.
가능할 수 있어, 형도. You can do it.
형도 할 수 아다시도 할 수 있다.
Just do it!
쫄등대라든지 아니면은 뭐 솔로로 황금알 깨기라든지.
안 그래도 솔로인데 왜 계속 솔로를 강조하는 거야?
미안해.
러셔. <laughs>
아, 바다형 입은 팬티 경매 붙이기?
나가라. <laughs>
아, 예. 대신에 일어났으니까 나가겠습니다.
예? <laughs> 야, 이 개새끼야!
뭐 하는
잠깐 내 씨발.
어? 생각난 거 있어. 똑똑색 100킬. 근데 아수라장은 제외.
씨발.
야, 아수라장 안 하고 속도 100킬? 나쁘지 않긴 하겠다.
좋아, 좋은 거 같다. 오케이, 오케이.
형, 주먹방.
주먹?
음주 레이드?
생각나는 거 딱히 없고.
이걸로 투표를 걸자. 잠깐, 왠지 얘네 합쳐놓을 것 같아. 음주하고 속독 100킬 이런 거 하는 거 아니겠지?
야.
야.
<laughs> 빗 맞출 때마다 한 잔씩?
잠깐, 그럼 죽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럼 내가 뒤져. 그럼 다음 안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다세븐 채널 이대로 괜찮은가? 좋아, 다음 안건.
예.
그래서 이제 뭐함?
레이드 가실래요?